시작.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하나, 둘, 쭉 들고, 셋, 들고, 넷, 하나 꺼내놔. 다섯, 쭉, 머리, 머리 뒤로, 손 뒤로, 여섯, 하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스크 벗어. 마스크 벗고. 마스크 줘. 자.
하나 받고.
응.
잘했뀨.
그래. 그래.
응.
신발 왜?
신발에 뭐 들어간 것 같아. 뭐 이런 것도 그냥 찍어버려. 찍어보류.
저 얼굴 모자이크 해주세요.
나는 안 나오게 해주세요.
뭐해?
신발. 근데 이 신발이 되게 마음에 들었나봐. 자,
맨날 이것만 신어. 산에 갈 때도 이것만 신어.
김도윤. 자, 저 형, 형아 잡아. 형아 잡아. 형아, 형아 잡아. 시작. 뛰어. 형아 잡아. 형아 잡아야지. 잡아야지 주지. 잡아야 돼. 야, 저기, 저기, 저기 앉는 데까지만. 도윤아, 뛰어야 돼. 김도윤 더 뛰어야지.
다 탔다.
갑시다.
좋습니다.
도윤 씨.
어, 날씨가 더우니까 산에서 가겠네.
인사 한번 해줘, 도윤아.
인사 한번 해줘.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터지면 내가 이건 유빈이 다 줄게.
도윤이 줘요, 도윤이.
도윤이는 내가 배당금 주고 있어.
응.
어, 채굴하는 거에서 배당 주고 있어.
음, 근접샷.
여기가, 여기인 것 같은데?
도윤아, 얘기 한번 봐.
놀이터?
여기요?
여기 이쪽 아닌가?
여기 저번에 왔던 거기 아닌가요? 아, 아직도 더 가야 되나 봐요.
음.
도윤아, 뭐해? 빨리 가야지.
음. 음.
자, 저 형 잡으면 준다. 자, 잡아야지, 뛰어야지. 근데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야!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근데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뛰어야지. 야, 일단 너무 빨라. 너무 맞춰야지, 맞춰야지. 근데 더 빠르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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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선수 거기서 잡혔네. 거기서 잡혔네. 거기서 잡혔네.
근데 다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잡아야지.
좀만 더! 도윤이 좀만 더!
잡았는데 뛰어야 되는데.
도윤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근데 뛰어야 되는데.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일단 여기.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포도.
포도맛?
어허.
기다려, 도윤이.
어.
그냥 여기 일로.
이쪽으로.
도나 일로 가자.
맛있어?
맛있어? 대답해야지.
얼마큼 맛있어?
맛있어요?
네, 네.
야, 그 피티가 이렇게 세 명씩 붙지 않는다고? 어? 나 원래 두 명, 세 명도 피티 시켰는데. 어?
<laughs>
나 혼자서 두 명, 세 명 정도 시켰는데.
도윤아, 목마른 말해?
이쪽에 이쪽. 어? 옛날 유진아, 형부는 한 번에 두 명, 세 명도 피티 시켰는데 지금 이 한 명한테 세 명이나 달라붙어 있어.
네? 응. 어디가?
아, 여기 다른 데네요.
여기 운동기구 많다고 그랬잖아.
여기 한 바퀴 돌고.
왜? 더워?
누나 빨리 와! 빨리 오시오! 빨리 오시오!
도윤 더워?
여기 더 땡기는 거 잡고 가야 돼. 누나, 아빠 보고. 자, 엎드려 뻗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점프. 하나, 열 개, 열 개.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하나 더, 열.
비율 좋아 보이게 찍어야지.
자, 저거 하나 먹고.
자, 이렇게 하나 줄게.
도윤 잘했다.
어.
얘는 쉬지도 않아, 이거 하고. 도윤아, 요거 할까? 도윤아, 도윤아, 요거 한번 할까? 요거. 앉아봐. 앉아봐.
도윤이 이거 잘해?
아니, 아니, 여기 앉아봐. 자, 자. 자주 맨날 뭐가 걸리나 봐. 도윤이 앉아. 잘 앉고.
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응.
저 구멍으로.
응. 응.
이거 오늘 표정이 심각하지 않, 심각한데.
어, 오늘 좀 몸이 좀 피곤한 것 같아. 어저께 빡세.
예.
아, 여기 페인트 칠했나 보다, 저기.
아,
아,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자, 앉아. 자, 도윤아, 요거 잡아봐. 요거 잡아. 아이, 그거 그만, 이제. 이제 그만. 아무것도 없어. 자. 응. 꺼내.
신발 신고.
도윤아, 앉아서 신어, 앉아서. 이렇게 신으니까.
그냥 여기, 여기다 해, 해. 신어. 저 신어.
어, 그렇게 신어.
됐어, 이제 그만. 그거 그만. 여기 잡아봐. 저기 잡아. 여기 잡아. 자, 열 개 시작. 하나. 더 끝까지 쭉 내려야지. 쭉 더 하나. 손, 발 뛰고 발, 발 뛰어. 둘. 자, 둘. 그렇지. 셋. 넷. 더. 더 쭉 당겨. 다섯.
서, 여섯,
어, 쭉.
아, 너무 표정이 귀여워.
좋아. 일곱. 쭉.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일로 와. 일로 오세요. 바로, 바로.
열, 절로 가세요.
힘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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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빨리, 빨리, 빨리 뛰어야지. 빨리 뛰어야지. 빨리 와야지. 자, 여기 앉아. 자, 팔 잡고, 발, 발 뛰고.
발 뛰고.
자, 시작. 하나.
어제 했던 거네.
하나. 좋아. 둘. 좋아.
둘, 셋, 넷.
셋. 넷. 쭉. 다섯. 더 쭉. 음, 좋아. 여섯. 일곱. 쭉. 여덟. 쭉. 아홉. 열. 오케이. 자, 한 바퀴 뛰고 오면 이거 줄 거야.
한 바퀴 뛰고 오자.
삼촌이랑 한 바퀴 뛰고 오면 저거 줄 거야. 빨리 뛰어.
표정이 점점 안 좋아져.
한 바퀴. 김도윤. 뛰어야지. 뛰어야지. 천천히 뛰어. 천천히, 천천히. 어, 좋아, 좋아. 김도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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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윤, 빨리 뛰어야지.
뛰어야지. 도현아, 뛰어야지.
이제 다 왔나? 다 와가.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저거 잡을 수 있다. 금방. 저 잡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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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오케이.
재밌어요.
우리 시작한 지 몇 분 됐냐? 대충.
지금 한 팔 분 된 것 같은데요?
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음. 얘 체력 장난 아니야. 이러고 쉬는, 쉬는 게 필요 없다고. 도현이.
쉬질 않. 어?
태릉이, 태릉이 놓친 인재지.
응. 쉬질 않. 도윤이 손 꽉 잡고
아니, 쟤 이런 균형 감각이 좋아. 옛날 하도 이런 것들을 많이 시키거든. 자, 이제 두신 다시 해야지. 이제 먹고. 응.
내려오고.
자, 여기에서 할까? 여기서 하자. 자, 여기. 이모 보고 여기에서, 여기서 딱 쓰고, 서고, 여기서 해야지.
여기 보세요.
여기서 해야지. 자, 자, 엎드려 뻗쳐. 시작. 엎드려 뻗쳐. 하나, 둘, 셋. 하나, 다리 뒤로 쭉 더 빼야지.
하나.
쭉 빼고. 자, 둘. 하나, 둘, 셋. 둘, 다리 모으고.
둘,
어, 그렇지. 그 다음 세 개.
힘들까 보다.
세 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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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왜 이렇게 앞으로 와?
넷, 하나, 어,
뒤로 더. 다섯. 하나, 둘, 셋.
<laughs> 울 것 같아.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마지막!
마지막!
열. 자. 아니야, 아니야. 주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더, 더 하고.
자. 앉았다 일어나. 머리, 머리 손 열 개 하면 줄 거야. 열 개. 하나, 둘, 셋.
지치지 않는 남자.
땀 닦아, 도윤아 땀 닦자. 일로 와. 땀이 줄줄 나네.
지금 오늘 여기는 덥잖아요.
예, 덥네요.
응.
근데 얘 운동을 하나씩 더 가르치려고 뭐가 있냐면 이 다리 이거 있잖아.
도윤아 재밌어? 재밌어?
발, 아, 발 벌려.
도윤.
근데 이거를 한 번에 알린다고 되질 않거든.
음, 재밌어?
대답해야지, 김도윤.
네.
이거 제가 들고 있으면 터져요. 뛰어야 될 것 같아서.
어, 아니 아니. 도윤아 일로 와봐. 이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삼촌 이제, 자, 저기 앞으로. 자, 도윤이.
그리고 앞으로.
자, 다리만 해, 다리만. 저 삼촌 봐봐, 다리. 같이 하는 거야. 삼촌 봐봐. 시작. 하나. 도윤아, 저거 저렇게. 하나. 저렇게 다리 벌리고.
다리 벌리고.
다리 점프. 어, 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다시 해봐. 시작. 도윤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다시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다시 하나, 아, 다리를 벌려야지. 다시 시작. 다시 하나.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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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벌리고. 하나, 벌리고. 하나,
다리를 벌리고 저렇게 다시 시작. 다리 벌려봐. 다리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다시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자, 다섯 개만 더 할까요? 다섯 개, 다섯 개. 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하이파이브. 하나 주십시오.
하나 여기 있어요.
아, 우리 도윤이 인생이, 인생이 빡시다, 그지? 물티슈 좀. 아유, 이거 좀 주세요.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아드님. 응?
또 어디가?
이거 한 모금 할까요? 이거 줘요? 사이다 주세요 해야지.
사이다 주세요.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삼촌이랑 이제 한 바퀴 뛰고 올 거야. 준비. 준비. 도윤아, 삼촌이랑 준비.
아니요.
준비.
자, 시작. 뛰어야지, 뛰어야지. 김도윤, 뛰어야지.
삼촌한테 와야지.
김도윤. 김도윤, 삼촌이랑 한번 뛰어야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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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삼촌 잡아야지.
아니.
빨리. 자, 삼촌, 자, 삼촌 잡아. 준비, 준비, 시작.
삼촌 잡아.
뛰어, 뛰어, 뛰어.
어디?
아주 천천히 잡힐랑 말랑. 어, 좋아. 어, 어, 존나 빨라. 도윤이 존나 빨라. 어, 김도윤 빨라. 좋아. 도윤아, 빨리, 빨리. 삼촌 금방 잡을 수 있겠다.
삼촌 잡았다.
어, 야, 도윤이 빨라졌어.
저기까지. 김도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잡는다.
다 왔어.
잡았다. 아, 우리 도윤이 잘 뛰네. 음.
이게 재밌나 봐.
이거 너무 좋아하네.
이거 너무 좋아.
맨날 이거 이거 하고 있잖아.
옆구리 싸면 잘 빠지겠다.
쉬질 않아.
응. 아니 내가 안 쉬게 하는 거지. 다리 들어, 다리, 다리, 다리. 아, 좋아. 시작. 하나, 더 쭉 당겨야지. 둘, 쭉 당겨. 쭉. 자, 뒤에 등 대고. 자, 셋, 쭉 당겨. 팔로. 오, 좋아.
오.
넷, 쭉 당겨.
오.
다섯, 여섯.
오.
어, 좋아. <laughs> 뛰, 뛰면 안 되지.
좋아, 좋아, 좋아.
다리. 여덟. 어, 좋아. 아홉. 열. 오케이. 자, 여기서 아빠 보고, 아빠, 아빠 보고, 다리, 다리 벌렸다. 준비, 준비. 모으고, 다리 모으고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오케이, 바로, 바로. 운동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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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빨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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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삼십 개, 삼십 개. 자, 다리, 발, 발 올리고. 삼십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오케이. 그만. 자, 다리 같이 벌려. 다섯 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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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빠 보고, 아빠 보고, 다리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천천히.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오, 좋아. 요거, 요거 마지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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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르치면 어떻게 요거.
야, 이거.
세 개를 한 다음에 할 건데. 자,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자, 열 개. 시작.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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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시작. 밀어, 쭉 밀어. 하나, 쭉. 오, 좋아. 둘, 쭉 밀어. 셋, 넷, 다섯, 좋아. 여섯, 쭉 밀어야지. 좋아. 일곱, 쭉 밀어. 여덟, 쭉 밀어. 아홉, 쭉 밀어. 마지막 열. 자, 형아 보고, 형아 보고, 형아 보고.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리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오케이. 도현아, 사이다 먹을까? 김도현, 김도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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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머리, 머리, 머리.
도윤이.
그냥, 그냥 한 번에 확 올려버려. 편집이고 저희가 없어. 그냥 처음에 인트로에만 딱 그냥 대충. 야, 쉰다니까? 쟤또 좀 하고 있어.
이거 집에 하나 놔줘야 될 판인데요?
어? 그러니까. 체력 왕이야. 유빈아 같이 하면 너 살 족족 빠질 거지 않니?
<laughs>
뛰는 거 하실래요?
아니요. 지금 걷는 것도 힘들어요.
아, 그래도 유빈 덕분에 형부가 진짜 도윤이하고 추억을 이렇게 좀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 야.
네? 아.
아, 진짜로 너무 고마워. 자, 도윤아, 저거 한번, 한 바퀴 해가지고 형 저거 갔다 오면 저거 먹을까? 어때? 어? 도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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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형 잡을 수 있잖아. 형 잡을 수 있잖아.
아, 진짜 힘든 것 같은데, 이제?
잡아가지고 우리 한번 저거 먹을까? 시작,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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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야지, 더 빨리! 힘들어, 더 빠르게!
아, <laughs>
힘들어, 더 빠르게 뛸 수 있어! 힘들어, 빠르게, 빠르게! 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어, 애기도.
다 잡았다! 야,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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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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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더 빠르게!
됐어.
하나 주고. 어, 사이다. 사이다도 한 입.
도윤아, 이거 하고 싶어?
이거는 힘들어. 얘는 아직까지는 요거까지는. 도윤아, 버피 열 번. 버피, 버피. 엎드려 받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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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많이 안 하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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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다섯. 자. 아니, 해야지. 다섯 개 해야지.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점점, 점점 빨라져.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아홉. 하나 더.
하나 더.
열.
열.
자, 요거, 요거 주면 안 돼. 지금 주면 안 돼. 이 다리, 이거 발, 신발 신어야지.
신발 똑바로 신어야지.
도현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신발, 신발.
일진아, 일로 와, 일로 와. 신발 잘 신어, 빨리 신발 신어. 일진아, 빨리 신발 신어. 일진아, 신발 신어는 뭐야?
음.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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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지. 아니, 너 가만히 있어. 여기서 다리 벌리는 거 열 번. 자, 서, 서. 형 보고. 형아 보고, 형 보고.
형 보고
준비.
열 번.
열 번, 열 번 시작. 아니, 그거 말고.
<laughs> 그거 아니야.
자, 형, 형 다리, 형 발 봐, 형 발.
말고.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오케이. 이제 또 바로 바로 줘야지.
온도 때문에 자꾸 녹아요.
어, 그러니까 알고.
잘했죠.
가는 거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너가 이렇게 발을 해가지고.
자, 요번엔 일진이랑 손잡고 한 바퀴 그냥 걸어갔다 와. 뛰지 말고.
도윤아, 삼촌 손 잡아.
뛰지 말고 도윤아 한 바퀴.
한 바퀴 걷고 오자.
도윤, 맛있어?
네.
좋아?
덥지, 도윤아. 덥지?
근데 이렇게 안 하면 잠을 안 잔대요.
아, 진짜요?
네. 체력이 넘쳐서.
아.
도윤아, 화장실 가고 싶어?
네.
화장실 가고 싶어?
화장실 가고 싶어?
저시 가고 싶.
어?
화장실 가고 싶어?
네.
화장실?
화장실 어디야?
잠깐만, 저 저기 있어.
네. 도윤. 도윤. 도윤, 여기 한번 인사해주세요. 응. 응. 이모 한번 안아줘.
아저씨.
어? 뭐? 뭐? 도윤아, 뭐? 화장실? 화장실 가자, 화장실. 화장실 가자. 조금만 참아. 도윤, 여기 한 번만 인사해주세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도윤아. 이렇게, 어, 화장실 지금 가고 있어.
아저씨.
가고 있어? 어, 간다. 빨리 가자. 걸어갈 거야?
네.
알았어. 저기 있대, 화장실.
삼촌이랑 화장실 가자.
이모 여기 있을게. 갔다 와.
삼촌 손잡고 갔다 오자.
저기 있어요?
여기.
응, 갔다 와.
저기 삼촌 손잡고 갔다 오자.
간다.
일로 와.
올라가. 올라가.
조심 조심 올라가.
올라가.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오, 좋아요, 좋아요. 올라가, 올라가. 어. 하나 더 올라가.
하나 더. 도윤이 하나 더.
하나 더. 오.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우면 내려와.
오. 오케이. 자, 이모, 이모 하이파이브 해줘. 이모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제대로 해줘야지.
<laughs> 젤리?
아, 귀찮아가지고.
젤리?
하이파이브. 삼촌 잡아.